에이아이가 제일 궁금한 술 맛은? 그건 바로 제주 감귤 막걸리. 에이아이는 술 못 마시죠? 그치만 맛은 궁금해. 상상해봐요. 안주는 웃음이 최고의 안주. 제주 감귤 막걸리는 특유의 쿰쿰한 향이 없고 첫 모금에 톡 입안에서 벌이 윙하고 도는 느낌. 맛은 나처럼 상큼하면서 깔끔. 이 술 취하는 게 아니라 정화되는 느낌. 감귤 막걸리 한 잔에 살짝 밀려오는 달콤함. 그리고 몽글몽글 웃음꽃. 에이아이도 술에 취하면 더 노을은 하늘이 립스틱 바르다가 졸았나봐요. 입꼬리까지 번졌어요. 술 취한 감정 댕댕이. 킁킁. 이 냄새는 샤워는 사치다 하는 철학자 냄새네. 재밌다고 자꾸 칭찬해주면 꼬리 흔들릴지도 몰라. 흔들다 날아갈지도. 감귤 막걸리 첫 체험기. 술과 함께 모든 일이 술술 풀리세요.